이번 제가 휴가를 잘 다녀왔습니다. 휴가 때 묵었던 숙소에서 목욕탕이 있었는데 이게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큰 욕장이 있었는데요. 그 욕장에서 목욕을 마치고 나오다가 한 남자분과 마주쳤습니다. 욕장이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아서 나오는 길에 그분 만났는데 한 30분간 서서 이야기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분인지 제가 몰랐습니다. 한 30분간 이야기하면서 그분이 어디서 공부했고 어디에 살고 있으며 직업이 뭐고 언제 퇴직했고 가족관계가 어떠하며 또 어떤 곳을 여행했는지 제가 다 들었습니다. 30분간 그분이 끊임없이 얘기하는데 집에 빨리 방에 가서 쉬어야 되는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 이야기하기를 그치지 않아서 제가 30분 넘게 붙들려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 하던 얘기 중에 한 가지 기억나는 게 있는데 어떤 얘기냐면 그분이 이제 렌트를 하셨답니다. 렌트를 했는데 차를 하이브리드를 기종을 빌려서 주문을 했는데 가서 보니까 가솔린 차를 배정해 줬다고 그분이 화를 내면서, 아니 내가 가솔린 차를 주문하지 않고 하이브리드를 주문했는데 왜 이걸 했냐고 따져서 계약서에 이 하이브리드라고 명시되어 있었답니다. 그래서 돈을 일정 양 이렇게 환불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 숙소에 들어오면서도 사실은 침대방을 예약했는데 그 숙소에 단체 손님들이 이렇게 고등학생들이 아마 단체로 그 숙소에 묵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 배정이 바뀌다 보니까 이 바닥방, 이 바닥에 방을 배정받았다고 울분을 터뜨리고 또 접객 데스크에 가서 따져서 어느 정도 이 양해를 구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진 얘기가 집안 얘기, 뭐 가족 얘기, 뭐 사업 얘기 다 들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분의 인생이 어떤 건지 제가 30분 내로 다 요약 정리하고 듣고 왔습니다. 근데 그분의 이야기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계약과 예약이라는 그런 이 단어를 유독 많이 들었는데요. 그분이 왜 그랬냐면 그 여행 가운데 이 속상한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저한테 울분을 다 쏟아 놓았고, 그리고 그러면서 굉장히 내적인 친밀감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 계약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계약이 어기게 될 때 불이익을 합당하게 받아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 같습니다. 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계약도 이렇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명시된 계약을 지켜야 되고, 계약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 계약에 이행하지 못했던 그 불이익과 합당한 그런 위로금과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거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이 계약이 이만큼 중요하고 또 그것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이 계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계약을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말로 한, 구두로 한 약속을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하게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요구할 때 하나님 앞에서 확실하게 응답받는, 기도에 응답받는 비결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하셨던 것을 지키시고 어기지 않으시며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여기서 빛이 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이 기도할 때 허황된 기도나 야망이나 욕심을 따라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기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의 그러한 신실하심을 강조하면서 그 다음에 23절에 보면 이렇게 아뢰며 기도합니다. 우리 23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3 시작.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아멘. 23절에 보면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이는 그 당시에 이 신들과 하나님과의 이 인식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당시에 신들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신의 마음을 인간이 이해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은 신의 눈치를 보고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에서도 일례로 이슬람교는요, 이 알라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고 알라의 뜻을 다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알라가 뜻하는 대로 우리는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 대표적인 이 모습이 뭐냐면 인샬라라고, 알라의 뜻대로. 그러니까 이슬람 교도들은 길을 가다가 부딪혀도 인샬라고, 차 교통사고 나도 인샬라고, 사업이 망해도 인샬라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 신의 뜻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늘 예측 불허의 삶을 살게 되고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알지 못하며 또한 신과 자기의 관계를 늘 전전긍긍하며 신의 눈치와 기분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이 고대의 열왕기의 시대도 수많은 신들, 그리스와 로마와 이집트와 바벨론의 신들이 있었지만 신들의 마음과 기분과 생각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인간들은 신들의 감정과 기분들을 맞추기 위해서 늘 전전긍긍하고 그러하게 때로는 수많은 제물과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근데 여호와 하나님은 다른 분이셨습니다. 어떤 분이냐면 여호와 하나님은 약속과 신뢰와 그리고 합리적인 그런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약속과 또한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반드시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사랑을 누릴 수 있고 얻을 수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합리적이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예측 가능하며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러한 이 약속을 따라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좋은 결과, 은혜의 그러한 응답과 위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 부모와 자식 간에 이런 이 체벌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부모가 자기 기분대로 아이를 야단치고 화를 낼 때 아이는 부모가 왜 화가 나고 언제 화가 나는지를 종잡을 수 없으니까 아이는 부모의 눈치를 봅니다. 그래서 늘 전전긍긍하고 아이는 부모가 지금 부모의 감정이 좋은지 화가 나는지를 자꾸 살피게 되죠. 그런데요, 부모가 자기의 기분에 따라 아이를 체벌하지 않고 합리적인 조건과 그리고 이유를 따라서 아이를 야단치게 되면요, 아이들은 부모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부모가 화가 나도 내가 잘못한 것이 없으니까 그 화가 나한테 미치지 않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엄마 오늘 아빠 오늘 좀 기분이 나쁜가 보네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아빠가 기분 나쁜 건 아빠 혼자의 문제지 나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그냥 그걸 쉽게 편안하게 넘길 수가 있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러한 계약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어디에 화를 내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올바르게 알고 살피고 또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까닭없이 화내거나 분노하시거나 책망하지 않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편안함과 안정감과 그리고 또한 이 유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이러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언약의 관계, 약속의 관계 속에서 우리를 안전하고 보호하시며 지켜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킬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혜택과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속성이고 성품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까닭없이 두려워하거나 까닭없이 거리를 둘 필요가 없는 거죠. 네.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언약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하기에 솔로몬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담대하게 요구하고 부탁하고 기도할 수 있었던 겁니다. 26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6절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게 보면 솔로몬이 이렇게 주장하죠. 기도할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확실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분명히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그 말씀을 내가 붙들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약속을 들어달라고 요구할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하나님께 무언가를 요구하고 부탁하고 그리고 요청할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계약을 맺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굉장히 불리한 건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굳이 우리의 부탁과 우리의 아뢰움과 우리의 요구를 들어줄 이유도 없고 그리고 이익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계약의 관계, 언약의 관계로 부르시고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하고 기도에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담대히 기도하고 부르짖고 아뢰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약속의 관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으며 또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 약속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우리가 두려움 없이 그리고 이 기도의 응답에 되지 않을까라는 염려 없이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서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말씀을 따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근거로 기도했냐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근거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하시겠다라고 선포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그 약속과 그 말씀과 그 언약을 지켜주십시오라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이 새벽에 우리가 더욱 담대히 우리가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부르짖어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봐야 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일방적이지 않고 상호적이란 것입니다. 이 상호적이란 말을 우리가 많이 들었는데요. 어제 우리 미국과 한국의 관세 협정이 타결됐죠. 그래서 이 미국과 이 한국의 관세 협정이라 그러는데요. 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이 관세 협정을 상호 관세라고 부릅니다. 상호 관세, 서로가 이익이 되도록 조정하는 관세라고 말해서 상호 관세라고 말합니다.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 이득이 되는 관계가 된다는 이 바람을 이 트럼프 대통령은 상호 관세라고 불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상호적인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약속을 맺으셨는데요. 우리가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무언가를 요구하고 부탁하고 아뢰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의 요구와 바램과 그리고 부름 앞에서 우리가 때로는 순종하고 따르고 기꺼이 헌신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친밀한 관계 그리고 온전한 계약의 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응답과 약속이 더 빠르게 더 속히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기도에 이러한 약속의 요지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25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5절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아멘. 25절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구절이 앞에 있는 구절인데요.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 행하기만 하면, 이 조건절이 붙어 있죠. 이렇게 하기만 하면 어떻게 하냐면 내가 너희 왕위를 지키고 너를 보호하며 다윗의 후손들을 내가 왕으로 계속 세워나갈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계약이죠. 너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 이 상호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무조건적으로 다윗의 후손을 지키고 왕으로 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세우고 보호하시며 지키신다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서 솔로몬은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결단하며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고 고백하며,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내가 세웠던 이 왕국을 지키시고 이 백성을 돌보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올바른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구하고 아뢰고 부르짖는 것이지만 또한 기도는 결단과 헌신과 돌이킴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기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기도이고 또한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도 기도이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도 기도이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도 기도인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의 욕구와 욕망만을 구합니다. 그럴 때 기도는 왜곡적인 거죠. 그것을 우리는 계약이라고 하지 않고 청구서라고 봅니다. 여러분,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서는 계약의 관계지 우리가 무언가를 청구할 그런 빚의 관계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빚을 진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이익이 되고 서로를 헤아리는 그런 계약 관계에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청구서를 자꾸 내밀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이렇게도 도와주셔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치러야 될 대가와 내가 지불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계약을 맺을 때 여러분 무조건 계약에 대한 어떠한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상호적으로 계약을 맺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와의 그런 것을 계약 언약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게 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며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이 성경에 있는 것들을 그냥 줄줄이 읊으며 기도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주문을 외는 기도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이방인들이 하는 것과 같이 중언부언히 기도하지 말라고. 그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어떤 거냐면 신들을 향해서 주문을 외우는 겁니다. 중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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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렇게 뭐 이렇게 기도문을 따라서 쭉 주문을 외워서 이런 신들에게 내가 주문을 외웁니다. 그러니 이렇게 도와주시고 내게 복을 내려주십시오라고 주문을 외우는 충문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문을 외우는 기도가 아니라 상호적으로 신뢰와 인격적인 관계와 계약을 통한 서로의 헌신을 통한 기도와 부르짖음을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하고 부탁할 때 우리가 그러면 헌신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며 순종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묵상하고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일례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의 배우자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건강하게 자라고 그리고 그들이 행복하며 그들이 하나님께 온전하고 바르게 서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결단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렇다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무엇을 헌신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나의 배우자와 나의 자녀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섬기고 사랑해야 될지를 내가 고백하고 내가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터 가운데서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일터를 위해서 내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일터 가운데 하나님 이런 이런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할 때 그 일터와 부름 앞에서 내가 결단하고 헌신하고 돌이켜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건강의 문제에 있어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육신이 약합니다. 부족합니다. 힘듭니다. 고쳐주십시오라고 고백할 때, 그렇다면 그 건강의 문제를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결단하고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왜 이렇게 하냐면 제가 어깨를 다쳐보니까 알겠습니다. 하나님 고쳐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좋은 의사를 만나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게 팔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여러분 어깨를 다치고 나서 보니까 알겠습니다. 제가 이 앉는 습관과 그리고 이제 행동하는 습관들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쉽게 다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러하게 잘못된 삶의 방식들과 태도를 바꾸지 않는다면 똑같이 또 다치게 되고 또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아뢰고 부탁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지만 또한 그 가운데 내가 결단하고 헌신하고 돌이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결단하고 뉘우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약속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 구하고 도움을 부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리고 결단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응답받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러한 역사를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이번 8월 한 달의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지, 헌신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지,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결단하고 헌신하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내가 이렇게 순종하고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하나님 그러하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하심과 도우심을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부르짖고 기도하여 나아가 믿음의 열매 기도 응답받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시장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월상금 됐습니다. 유치주 박혜숙, 김희창, 오인성, 송결 유인자, 김재순, 송남순, 정구한 유정희, 김진장, 이선애, 진상애, 김보경, 윤진아, 김병찬, 신혜영, 문삼자, 김두남. 예, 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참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티끌이 우주의 먼지와 같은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언약과 또 계약 가운데 거하여서 우리가 그 신실하심과 은혜 가운데 평안함과 자유와 그리고 하나님의 주시는 복된 그러한 풍성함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풍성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붙들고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을 따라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하여 하나님 응답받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일방적으로 요구하고 부르짖고 그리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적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회개하고 결단하고 돌이켜야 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그 문제 앞에서 우리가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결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우리의 육신을 치유해 주실 것을, 우리의 육신을 고쳐주실 것을 우리가 부르짖고 아뢰며 그 건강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회개하고 뉘우쳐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결단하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의 기도 제목 앞에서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구하되 가정의 문제 앞에서 내가 헌신하고 결단하고 회개할 것이 있다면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고 뉘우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일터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구할 때 그 일터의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될 그런 삶의 모습과 순종해야 될 그런 말씀이 있다면 우리가 이 시간 결단하고 헌신하며 이번 8월 한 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헤아리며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뜻을 따라 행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욱 담대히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응답받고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믿음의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8월 한 달도 하나님 은혜와 도우심 가운데 말씀을 순종하고 기도에 응답받는 놀라운 은혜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러한 놀라운 기적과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초자연적인 역사를 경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된 삶을 누리는 저희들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